오늘 증거할 말씀은 고린도전서 십육 장, 고린도전서 십육 장 십사 절에서부터 고린도전서 십육 장 십사 절에서부터 십팔 절까지 기록된 말씀 받들어 봉독하겠습니다. 예. 십팔 절은 다 같이 일제독을 하겠습니다. 십팔 절은 다 같이 받들어 봉독합니다. 형, 예, 너희 모든 일을 사랑으로 행하라. 십사 절입니다. 형제들아, 스데바나의 집은 곧 아가야의 첫 열매요 또 성도 섬기기로 작정한 줄을 너희가 아는지라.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이 같은 사람들과 또 함께 일하며 수고하는 모든 사람에게 순종하라. 내가 스데바나와 브드나도와 아가이고가 온 것을 기뻐하노니 그들이 너희의 부족한 것을 채웠음이라. 그들이 나와 너희 마음을 시원하게 하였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이런 사람들을 알아주라. 아멘. 이 종려주일에 오늘 십팔 절 하반절에 있는 말씀이 주제요 관심사입니다. 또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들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이런 사람들을 알아주라. 이 사람이라는 말이 오늘 본문에 나오는데, 인간이라는 이 말, 사람, 인간, 이 낱말을 여러분들도 잘 아시겠습니다만 한자어로 풀이를 해보면 사람 인자의 사이간자입니다. 인간, 사람이라는 뜻인데, 이 말은 어, 인간은 사람과 사람 사이의 관계를 원만히 함으로써 예, 예, 저들의 인격이 형성되고 또 인간다워진다. 인격을 갖춘 사람다워진다. 그런 뜻으로 인간이라는 말을 쓰는 것입니다. 특히 오늘 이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 그리스도인은 어떤 인간관계를 가지고 살아야 할 것인지, 이 종려주일에 한 해 동안 직분을 맡은 청지기들이 이 교회라는 이 틀 속에서 또 성도들과 더불어 어떤 인간관계 가지고 주님의 몸된 교회를 오늘까지 섬겨왔는지를 돌아보자는데 그 초점이 있는 것입니다. 예, 이 고린도 교회는 예, 그 주후 오십육 년경에 사도 바울이 이 소아시아 중심 가장 그 유력한 도시 에베소에 그가 머물고 있을 때 이 고린도 교회 교인 세 사람이 오늘 본문에 등장하고 있는데 이분들이 바울을 찾아왔습니다. 그리고 이분이 사도 바울을 만나가지고 당시에 고린도 교회의 그 사정을 알려주고 어려운 문제들을 어떻게 해결했으면 좋겠습니까 하고 의논을 했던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지금 이 우리 고린도 전서, 고린도 후서, 이 고린도 교회에게 보내는 첫 번째 편지, 두 번째 편지인데, 에, 이 고린도 교회는 주후 오십 년경에 사도 바울이 제이 차 세계 전도 때에 그 여정에서 이 고린도 교회를 방문하고, 어, 고린도 지방을 방문하고 개척을, 어, 해서 교회를 세운 일이 있습니다. 에, 그렇기 때문에 자신이 개척한 여러 교회들 가운데 에, 이 고린도 전서와 고린도 후서를 볼 때, 에, 뭐 다른 교회들도 관심이 없겠습니다만 자신이 세운 이 교회에 대해서 아주 지극한 애정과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 고린도 교회의 이 오늘 본문에 등장한 세 사람, 스데바나, 버드나도, 스가이고, 이 세 교인이 당시에 고린도 교회의 소식을, 어, 알려주는, 어, 일로 시작하고 있는데, 에, 당시의 상황을 듣고, 에, 이 교회 문제가 무엇인지, 에, 바울 목사는 바로 파악하고 그 문제에 대한 해결책을 성령님의 감동을 받아가지고 오늘 이 편지글 형식으로, 어, 첫 번째 보낸 이 편지글 형식으로 쓴 것이 고린도 전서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이 편지의 마지막 장 결론 부분에 이 세 사람을 사도 바울은 아주 칭찬을 하면서 본문 십팔 절에 보면, 에, 고린도 교회의 성도들이여, 이 세 사람의 수고를 알아줘야 된다. 이 사람들을 알아주라 라고 기록을 해서 우리에게 남기고 있는 것입니다. 어찌 이 세 사람이 어떤 점이 훌륭했고 어떤 점이 그 귀감이 되었는지, 어떤 점이 이렇게 돋보였는지 우리는, 어, 찾아내야 되고, 또 우리들도 교회의 청지기들로 살아가고 있으니 오늘 우리 청지기들은 특별히 이 종려주일에 이것을 새기고 또 실천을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사도 바울이 이처럼 이런 귀한 사람들을 알아주라고 했는데 이들의 그 수고와 그 행위들이 과연 정말 귀감이 되고 돋보일 만한 그런 장점이 되었던가 먼저 생각해 볼 때 참으로 놀라운 분들이다. 굉장히 칭찬받을 만한 분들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면서 사도 바울이 이와 같이 이런 사람들을 알아주고 하는, 알아라고 하는 것은 세 가지 연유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이들이 사도 바울을 찾아와서 교회 문제와 해결책을 구했는데 그 당시 바울이 제시한 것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들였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고린도 교회가 여러 가지 문제가 있었고 우리 성경에 보면 문제마다 교인들은 논쟁을 심하게 했습니다. 그래서 사분 오역되었습니다. 고린도 교회 제일 큰 문제가 뭐냐? 고린도전서 십일 장 십팔 절 말씀 보니까 너희가 모일 때, 교회를 가리킵니다. 너희가 모일 때 분쟁이 있다고 하는 말을 내가 듣고 대강은 내가 이 일을 알고 있고 믿고 있다. 나는 너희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권하는데 다 같은 말을 하고 분쟁이 없이 같은 마음과 같은 뜻으로 온전히 하나 되어 합하라. 그렇게 당부를 하고 있습니다. 이 분쟁이라는 것은 다름이 아니라 바로 어, 나는 바울에게 속했다. 나는 아볼로에게 속했다. 나는 게바에게 속했다. 나는 그리스도에게 속한 사람이다 하면서 어, 이 당파주의, 파벌, 파벌로 이렇게 나누어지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여기에 대해서 사도 바울은 편지를 쓰면서 고린도전서 일 장 십일 절에서 십사 절까지 보면 지적하기를 너희들에게 분쟁과 파당이 있다는 참으로 놀라운 소식을 전하는데 그리스도가 어떻게 나누어졌느냐? 도대체 바울이 너희를 위해서 십자가를 진 일이 있느냐? 그리스보, 가요, 이 두 사람 외에는 내가 아무에게도 세례를 주지 않았어. 왜냐? 아무도 내 이름으로 세례를 받았다 그렇게 말을 하지 못하도록 만들기 위해서 나는 세례 베푸는 일도 극히 제한을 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고린도 교회는 참으로 당파주의로 주님의 몸된 교회가 인간 중심 교회, 사람 중심의 교회가 되고 말았다는 거예요.
또 다른 문제가 있는데 그것이 바로 고린도전서 오 장의 음행과 불륜입니다. 그 음행과 불륜은 이방인 중에서라도 찾아볼 수 없는 음행이라고 했습니다. 누가 너희 가운데 누가 그 아비의 아내를 취하였다 라는 말이 내게 들린다. 이게 폐륜 아닙니까? 이게 세상 이방인 사람들 중에서도 그런 짓거리를 하는 사람들은 찾아볼 수 없다는 것입니다. 폐륜 행위와 간음, 나아가서는 색을 탐하는 탐색, 성지향주의, 그리고 오늘 말하면 호모, 남색이라는 말이 고린도전서에 분명히 그게 나옵니다. 이런 문제로 서로 심각하게 다투었다는 것입니다. 그건 뭐냐면 이 남색주의자들, 다시 말하자면 어, 간음하고 탐색하는 것, 그건 뭐 생활의 일부분이다 하면서 그걸 정당화하려는 그런 세력들이 교회 안에 있고, 그렇게 하면은 저주받는다 하면서 어, 이 육신에 속한 자, 사도, 사도 바울이 전용술어입니다. 육체에 속한 자, 육신에 속한 자들을 교회에서 쫓아내야 된다. 그렇게 하면서 그들은 충돌했습니다. 나는 옳고 너는 틀렸다. 다툼과 분쟁이 사사건건 교회 내용을 일으키면서 몸살을 앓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스데바나와 브드나오, 아가요 이 세 사람은 이 분쟁에 휘말리지 않고 따로 사도 바울을 찾아와서 지금 교회가 이런 형편이니 해결의 그 책방, 해결의 실마리를 어떻게 풀어나가야 좋겠습니까? 하고 자문을 구한 것입니다. 여러분, 목회자인 바울을 찾았다는 것은 하나님의 뜻을 구했다는 거예요. 우리 본문 십팔 절에 내가 스데바나, 브드나도, 아가요 이 세 사람이 온 것을 기뻐한다고 말씀하면서 본문 십팔 절에 너희가 이런 사람들은 알아주어야 된다. 이런 사람들은 알아줘야 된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에 온 세 사람의 문제의 답을 하나님의 말씀에서 찾으려고 하는 저들의 자세를 보고 칭찬한 것입니다. 바울의 얘기가 인간 지도자의 얘기가 아니다. 바울이 우리에게 지침을, 어떤 지침을 주든지 그건 하나님의 말씀과 동일한 것이다. 그렇게 보고 그들을 찾아왔다는 거예요. 오늘 작금의 교회의 현실은 어떻습니까? 문제가 터지면 문제 본질보다 누가 내 편인가, 무엇이 내게 이로운가를 생각하고 행동하고 있지 않은지 우리는 돌아보아야 됩니다.
신앙으로 사는 사람은, 특별히 오늘 교회 직분을 맡은 자들은 교회 안에 다툼과 분쟁이 생길 때 먼저 자기 자신을 하나님 편에 세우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바가 무엇인가? 우리 주님이 교회에 원하시는 바는 무엇인가? 그것을 먼저 찾아내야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사도 바울이 이런 사람들을 알아주라고 칭찬을 하고 있는데 어떤 점에 있어서 이와 같이 극찬을 하면서 이런 사람들을 용납하고 알아주라고 했던가? 소위 말하면 이 세 사람은 남의 부족을 채워주려고 하는 섬김의 자세가 있었다는 것을 드러내는 거예요. 남의 부족을 채워주려고 하는 그런 자세. 대개 사람들은 남의 부족한 점, 약점을 알게 되면은 그걸 들추어내거나 헐뜯는 데 익숙해져 있습니다. 그러나 고린도 이 교회에서 어, 사도 바울을 찾아온 세 사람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오늘 본문 십칠 절 하반절에 저들이 너희 부족한 것을 채워주었다. 옛날 성경에 보니까 보충하였음이라. 채워주었다, 보충하였다 라고 어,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이 세 사람은 다른 교인들의 부족한 점, 부족한 점이 뭡니까? 약한 부분, 약점입니다. 이 약점을 보충해 주려는 섬기는 자세, 이런 태도를 가지고 있었다는 것을 사도 바울이 드러내는 것이죠. 사도 바울은 갈라디아 교회에 대해서도 말씀을 하면서 갈라디아서 육 장 이 절에 너희가 짐을 서로 지라. 짐을 서로 지는 것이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하는 것이다. 짐을 서로 지는 것이. 성경에는 보면요, 구약 성경과 신약 성경에 이 서로라는, 서로라는 이 말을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서로라는 말. 출애굽기 십팔 장 칠 절에 서로 문안하라. 서로 문안하라. 마가복음 구 장 오십 절에 서로 화목하라. 골로새서 삼 장 십삼 절 말씀에 서로 용납하고 서로 용서하라. 히브리서 십 장 이십사 절에 서로 돌아보아 주라. 서로 돌아보아 주라. 유명한 말씀, 예수님께서 허리에 수건 두르시고 친히 대야에 물을 가지고 와서 제자들의 발을 씻기고 난 다음에 하신 말씀이 서로 사랑하라. 서로 사랑하라. 이 서로라는 이 두 단어, 이 서로라고 하는 두 글자, 이 글자를 빼면 기독교 정신이 없어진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입니다. 서로라는 말. 이 서로라는 말은, 예?
상호 연대적인 관계, 연대적인 관계를 말하고, 또한 이 서로라는 말은 서로 보충적인, 서로 보충적인 차원에서 부족을 메꾸어주는 그런 개념으로 쓰는 용어입니다. 이렇게 될 때 조직이나 단체, 교회뿐만 아니라 오늘 우리 사회가 면면이 따뜻함과 사랑이 흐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우리나라에도 필요하고요. 우리 백석교회에도 필요하고, 우리 가정에 하나님이 세워주신 우리 가정교회, 서로가 약점이 있고 서로가 약한 부분이 있어도 서로 보충해 주려는 정신이 있을 때 그 가정이 훈훈하고 따뜻한 가정이 되고요. 그 교회가 성령 안에서 하나로 세워지는 그런 교회가 될 줄로 믿습니다. 로마서 십오 장 일 절 말씀에 보면 우리 강한 자가 마땅히 연약한 자의 약점을 담당하고, 강한 자, 우리 강한 자가 마땅히 약한 자, 연약한 자의 약점을 담당하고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아니할 것이라. 자기 중심에 매몰되어 있으면 자기만 좋으면 최상이고 그것은 모든 것이 흡족한 것입니다. 자기에게 기쁨이 되지 않고 자기가 좋은 것 아니면은 다 배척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거부하는 것입니다. 어느 사회든지 강한 자가 약한 자를 이용하려고 할 때 그 사회는 전제주의 사회가 되어버립니다. 그러나 강한 자가 그 약한 자의 약점, 그 약한 부분을 보충해주고 메꾸어주려고 노력할 때 그런 사회를 가리켜서 welfare society, 복지사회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성도들이여, 한 해 동안 주님이 주신 이 귀한 직분, 장로라는 직분, 권사라는 직분, 안수해서 세운 집사, 안수 집사. 뭐 안수는 받지 않았지만은 그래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디아코노스, 먼지를 뚫고 먼지 속에서도 악조건 속에서도 일을 하는 사람 디아코노스, 이 집사, 이 직분을 맡아서 나름대로 애쓰고 얼마나 수고를 많이 했습니까? 그건 사실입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물질이라든지 지식이라든지 내가 가지고 있는 어떤 기술이라든지 나의 모든 열정, 에너지 이런 것들을 하나님이 내게 주신 선물인 줄 알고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해서 또 다른 사람의 약한 부분들을 위해서 내가 헌신함으로 말미암아 그들이 보충이 되고 내가 하나님 앞에 바침으로 말미암아 그 약점, 그 약한 부분들이 채워지고 메꾸어지는 그런 기회가 될 것이다. 그런 제물이 될 것이다 생각하고 기꺼이 오늘까지 우리들이 헌신하면서 살아온 것, 그 높이 평가할 만한 일입니다.
그런 중심으로 우리가 일을 한 것 참으로 귀한 일입니다. 이런 사람들에게 사도 바울이 알아줘야 되지 않느냐 하면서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는 여러분, 고린도 교회 이 세 교인들이 찾아와서 사도 바울에게 도움을 구했는데 이분들은 다른 사람을 시원하게 해주었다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들의 심령을 시원하게 해주었다. 오늘 우리 이 시국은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예전에 경험해보지 못한 답답한 속에서 지금 살아가고 있습니다. 예배 시간에도 마스크를 써야 되고 얼마나 답답한 일입니까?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일입니다. 답답함의 반대가 뭐죠? 시원함입니다. 시원함. 오늘 본문 십팔 절에 이 단어가 분명히 나옵니다. 저들이 나와 너희 마음을 시원하게 하였으니 너희는 이런 사람들을 알아주라. 시원하게 하다. 헬라 성경의 원문은 어떤 뜻을 담고 있냐니까 이 시원하게 하였다, 시원하게 하다, 상쾌하게 하고 답답한 것을 풀어준다는 것입니다. 답답한 것을. 또한 위로와 격려가 되게 하고 용기를 주는 일을 가리킵니다. 그리고 평안을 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런 여러 가지 뜻을 가진 이 헬라어 단어를 성경에는 사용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이와 같이 이 마음을 시원하게 한 사람들을 알아주라고 어, 얘기를 하면서 여러분, 이런 사람들을 우리는 기억하고 존중히 여기고 어, 참으로 그 수고에 하나의 큰 위안이 되어야 될 줄 압니다. 고린도 교회에서 온 이 세 사람은 목회에 지쳐있는 사도 바울에게 큰 힘이 되었을 뿐만 아니라 용기를 북돋아 주었습니다. 우리 성도들이 목회하는 목사를 바라볼 때 저분은 나와 같은 사람을 가지고 있다. 예, 성정을, 나와 같은 성정을 가지고 있지만은 하나님께서 당신의 교회의 대리자로 오늘의 양무리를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세워주시고 사역하게 하시는 권세를 주셨다는 것을 기억하고, 이런 안목을 가지고 목회의 힘이 되고 용기를 북돋아주고 그 모든 사역에 있어서 마음을 시원하게 해드리는 교회가 되기를 진심으로 바라는 것입니다.
그래야만 교회가 희망이 있습니다. 이런 교회들이 그 역사성이 계속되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오늘 사도 바울을 찾아온 이 세 사람을 가리켜 나와 너희 마음을, 나와 너희 마음이라고 했으니 여기 너희라는 것은 고린도 교회 교인들을 두고 한 말이니 바울에게만 용기가 되고 그 북돋움이 되었다는 것이 아니라 이 세 사람의 그 역할로 말미암아 문제가 있는 이 고린도 교회, 침체되어 있는 이 교회에 힘이 되고 용기를 주고 교인들의 마음까지도 시원하게 해주었다는 것을 지적하면서 이런 사람들을 귀하게 알고 알아주라는 것입니다. 오늘 교회를 위해서 수고한 이천이십 년도 우리 교회 직분자들, 청지기들, 비단 목회자인 주의 종뿐만 아니라 교인들에게도 힘이 되고 성도들에게도 용기를 주고 마음을 시원하게 해주는 직분을 맡은 청지기들로 그렇게 우리가 계속해서 헌신할 수 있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은 언제나 어디서나 남을 상쾌하게 해주고 남을 시원하게 해주는데 노력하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잘하는 사람에게 박수를 쳐서 용기를 주고 힘들어하는 사람에게 위로해주고 격려를 아끼지 않고, 그리고 저와 더불어 그 심령이 답답함, 답답함을 풀어서 상쾌하게 해주고 시원하게 해주는데 본이 되는 사람들이 오늘 이 고린도 교회, 특별히 사도 바울을 찾아온 세 사람의 역할이었다 하는 것을 지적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종려주일에 저는 말씀을 맺습니다. 고린도 교회 이 세 교인은 고린도 교회만 필요한 것이 아니라 이 백석교회 주의 제단 몸된 교회에도 꼭 필요한 인물로 저는 봤습니다. 문제 해결책을 내 감정이나 지식이나 능력으로 해결하려고 하지 않고, 아, 하나님의 말씀에서 찾아야 되겠다. 하나님의 말씀에 찾았어. 그래서 지도자의 도움을 구하고 목회자의 관점에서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했으면 좋겠습니까? 찾아가서 그렇게 조언을 구하고 그리고 행동 지침을 받는 이런 귀한 사람들, 곧 하나님의 말씀을 근거해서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는 이런 태도야말로 참으로 우리들이 귀감이 되는 그런 행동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또한 이뿐만 아니라 이들 세 사람은 남의 부족을 보충해주고 섬기는 자세를 가졌던 사람들로 남을 위로하고 약한 자를 격려하고 용기를 주고 그리고 다른 사람의 마음을 시원하게 하는, 답답함을 풀어주고 격려하는 이런 자들이 되었다고 하니 참으로 귀한 일꾼들이라 생각이 됩니다. 우리 교회도 이런 성도가 있기를 바라고 이런 중직자들이 앞으로도 계속 일어나야만 되고 또한 이런 분들이 사역할 때 우리 모든 교회는 이런 분들의 그 사역을 귀한 줄 알고 알아주고 박수를 쳐주고 어, 가슴에 새기고 그리고 저들이 하는 모든 일에 큰 또 위로와 격려를 보내는 이런 교회가 꼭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어려운 가운데서도 한 해 동안 수고하고 헌신했던 봉사자들, 주님을 섬기는 것이 교회를 섬기는 것이고 교회를 섬기는 것이 주님을 섬기는 것이다. 그 성실성과 진실을 알아주는 교회가 꼭 되어야 할 줄로 압니다. 이런 귀한 분들이 계속되는 교회의 역사성 속에서 우리 교회도 이천이십일 년도뿐만 아니라 이천이십이 년도에도 계속 크게 일어나는 한 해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